다시 한번 지금 얘기하지만 요 서술형 대비가 좀 어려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요. 아, 뭐 그러니까 우리가 다 맞아야 될 점수들이 있잖아, 자기가. 그러니까 그걸 좀 생각해서 내가 꼼꼼히로 다 해야 된다는 사람들은 또 하면 되지만 만약에 내가 조금 많이 약해 그런 사람들은 쓰면서 아, 이 문장의 해석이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걸 역으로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 영작이잖니. 그러니까 영어 우리말 나와 있고 이걸 영어로 바꾸는 거니까 그 구조만 파악하는 걸 좀 힘을 쓰세요. 뭔 얘기인지 알아? 그게 어느 정도 돼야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학교 영어쌤들이 부분 점수를 주는 기준이 그거거든. 그러니까 부분 점수를 못 주는 기준이 뭐냐면 문장이 성립이 안 될 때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거에 좀 맞춰서 해주십니다. 되니? 자, 우리가 지난번에 칠 강 분사 구문까지 했고 그다음에 그 랭크 칠, 칠 강 이제 동사 목적어 보어 요 파트부터 여러분들이 답을 맞춰오는 게 숙제였었죠? 그렇죠? 그래서 다 맞췄을 거고 질문을 좀 같이 받을게요. 알겠지? 네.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할게. 혹시 십칠 쪽에 어법 여기 질문 있니? 응? 삼 번? 삼 번 하기 전에 잠깐만 여기 봐봐. 우리가 동사 목적어 보어 우리 예전에 한번 이거 그 어법 세포 시간에 한 것 같은데요. 주어 다음에 목적어 오고 여기 봐라 칠판. 자, 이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아이. 그치? 목적어의 어떤 행위를 동작을 설명할 때 쓰는 아이가 뭐였냐면 목적 보어였어. 맞지? 그리고 이 목적 보어 자리에 오는 품사들이 쭉 정리가 됐었지. 뭐였었니? 일단 당연히 명사 올 수 있고, 그치? 명사구가 올 수 있지. 근데 영어의 명사구 세 가지라고 했거든. 그치? 영어의 명사구 세 가지가 뭐였더라? 안 했나? 했는데? 우리 명사절 다섯 개는 했지. that절, what절, 의문사절, whether절, 복합관계대명사절 했잖니? 영어의 명사구는 세 개야. 세 개. to부정사, 동명사, 의문사, to부정사. 아직 쓰지 마세요. 자, 동, to부정사, 동명사, 의문사, to부정사인데, 자, 얘를 우리가 오형식이라고 한단 말이지. 오형식에도 똑같이 이렇게 명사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이 자리에 to부정사, to 동사 원형이야. 그치?
그래서 동사 원형을 알이라고 쓴다고 했지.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동명사가 들어가야 돼. 명사구니까 맞지? 그런데 오형식의 보어 자리에는 동명사를 못 써요. 얘가 대신 to 플러스 동사 원형 대신에 to를 생략하고 쓰는 아이, 즉 원형 부정사라는 걸 쓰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나타내는 거야. 되니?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뭐야? 의문사, to부정사. 요 세 가지가 오형식의 명사구인데 여기 봐봐. 내가 위에 뭐, 그 동사들 쭉 나와 있는데 요거 간편하게 정리해 줄게 봐. 오형식에는 목적어의 설명을 나타낼 때 전부 to부정사야. 다시 목적어, 아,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뭐야 명사구 요 준동사 쓸 때 항상 뭘로 쓴다? to부정사로 쓴다야. 이해하지? 다 to부정사야. 그러니까 to부정사가 주로 다 to부정사고 중요한 건 요 동사 원형을 쓸 때가 예외 사항이 발생하는 거지. 그치? 딱 두 가지일 때지. 뭐 할 때니? 뭐일 때? 저 동사가 사역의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 그치? 뭐이니? 사역동사. 음, let make have 같은 사역동사. 얘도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 중학교처럼 단순 암기하면 안 돼. 자, let은 사역의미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괜찮아. 근데 make와 have는요. 사역이 시키다잖아. 시키다의 뜻만 있는 건 아니라고. 그치? 그러니까 문맥을 봤을 때, 아, 시키다는 뜻일 때 얘는 to부정사 오는 게 아니라 뭐가 온다? 동사 원형 온다. 이해하지? 또 하나 보니 앞에 있는 동사가 지각동사일 때. 그치? 지각동사. let make have 이런 거. 그치? let make have일 때. 되니? 어. 자, 이럴 땐 예외예요. 그러니까 얘네 빼고요. 봐봐. 쌤 간단하게 알려주잖아. 얘네 빼곤 다 to부정사야. 얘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 얘네 되게 막, 막 되게 중요하게 암기하도 하고 했잖아. 근데 별별 중요하지 않아. 얘는 예외사항이거든, 사실. 그치? 그래서 고등학교 시험 문제도요, 동사원형 이런 거 안 나와. 대신 니네가 역할을 나눠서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 이해하지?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 오는 명사구 아니면은 to부정사가 오는 명사구 나누는데 머릿속에 딱 기억하면 돼. 다 to부정사야. 뭐만 빼고? 사역동사랑 지각동사만 빼고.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다 to부정사가 오는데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를 설명할 때 다 to부정사지만 딱 두 개만. 동사가 let make have가 사역의 의미일 때와 또 하나 보고 지각동사일 때는 동사 원형이. 괜찮니?
나온 김에 다 정리해볼까요, 우리? 명사절도 있잖아요. 명사절. 다섯 개 모이니? that절, what절, 의문사절, whether절, 복합관계 대명사절. 맞지? 자, 그 다섯 개요. 그러니까 봐봐. 니네 이미 다 외운 거야. 이걸 따로따로 외우려고 생각해봐. 못 외우잖아. 그러니까 쌤이 이렇게 정리해주는 이유는 얘들아 봐봐. 영문법이라는 건 우리가 수능어법이든 뭐든 얘네들은 집을 짓는다고 생각하면 돼. 니네가 문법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뭐냐면 집을 짓지도 않았는데 막 가구 배치부터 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먼저 집의 틀을 만들어 놓고 아, 이 집이 어떤 형태로 생겼으니까 나는 어떤 방에 어떤 가구 넣고 여기는 무슨 벽지라고 이런 걸 나중에 인테리어를 나중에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 똑같아, 영문법도. 그러니까 집을 이렇게 짓는 거야. 아, 목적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아이들 명사, 명사구, 명사절. 명사구 세 가지, to부정사, 동사원형, 의문사 to부정사. 명사절 다섯 가지, that절, what절, 의문사절, whether절, 복관절. 뭔 얘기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두 개 더 남았지. 이 자리엔 형용사도 올 수 있잖아. 그렇죠? 형용사. 그러니까 목적어를 설명할 때야. 요 단서 잘 들어. 목적어를 설명할 때. 이해하지? 목적어를 설명하는 말이 형용사. 형용사 자리엔 늘 뭐가 올 수 있니? 분사 올 수 있잖아요. 분사는 두 가지지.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다야 이게. 얘가 다고요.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딱 집을 지어놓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다시 조건이 뭐라고? 목적어를 설명하는 목적보어 자리. 그치? 목적어를 설명하는 말들을 말하는 거야. 이해하지? 그러니까 목적어를 설명하는 형태들이 뭐라고? 명사, 형용사, 분사. 근데 명사 날개 피면 명사, 명사구, 명사절. 됐지? 자, 명사구 날개 다시 피면 to부정사, 동사 원형, 원래는 동명사지만, 그치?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의문사 to부정사. 이해하니? 그리고 명사절 날개 쫙 피면 that절, what절, 의문사절, whether절, 복관절. 보경아, 레몬. 잠 좀 깨. 이거 피곤해. 됐지? 어. 자, 그리고 아, 형용사. 그리고 분사. 분사 날개 피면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벌써 암기 끝났잖아. 얘 아니? 다야 이게. 다. 그러니까 쌤이 늘 얘기하지만 너네가 생각하는 그 어순을 잘 기억, 어순이란다. 그 우선순위를 잘 기억하란 말이야. 가볼까? 이 번 질문 들어왔는데 이 번이었어? 몇 번이었니 질문? 아, 삼 번? 봐봐. 자, 이런 거 이렇게 풀라고요. 어떻게 푸냐면 선생님이 가졌대 학생들을. 우리 have가 가지다니까요. 맞지? 근데 의미를 봤더니 뭐니? 학생들이 이거 하는 거네. To stop working. 어떤 공부를 중단하도록 이거지. 어떤 일을 중단하도록. 아, 그러면 학생들이 중단해 목적어가 이거 해. 목적 보어지. 그러니까 이 자리에 to부정사 오는 거 맞잖아 원래는. 맞지? 쌤이 한 걸 그대로 자꾸만 생각하세요. 그대로 내가 말한 대로. 자, 목적어 설명하는 말 to부정사 맞아. 맞지? 그런데 앞에 살짝 봤더니 무슨 동사 왔어? have 동사 왔잖아. 그치? 얘가 사역의 의미란 말이야 이때. 그래서 학생들에게 이거 하도록 했다라는 의미라고. 선생님, 사역의 의미가 아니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to부정사 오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얘는 시키다라는 의미니까 아, to stop이 아니라 동사 원형 스탑 와야겠구나. 되니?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삼 쪽은 영작이 있어서 질문이 좀 들어올 것 같아요. 몇 번? 없어? 삼십, 아니, 삼십삼 쪽이래. 미안. 몇 페이지니? 십육 쪽.
고난도 사 번.
고난도 사 번 가시죠. 우와. 자, 일단 우리말을 먼저 끊으라고 그랬잖아. 맞지? 그러니까 스마트 시계는 얘가 주어야. 맞지? 그럼 동사는 뭘까? 여기서. 보니까 자, 스마트 시계는 주로 앉아서 지내는 사람들이 운동을 시작하도록 격려해 왔고야. 그치? 격려해 왔고 하면 이렇게 나눠지겠구나 한번. 맞지? 격려해 왔고 별로 활동적이지 않은 사람들은 더 지속적으로 운동하도록 격려해 왔다야. 자, 보니까요. 격려하다라는 동사가 보이네요. 맞지? 격려하다라는 동사가 보이네. 그치? 그러면 여기에는 스마트워치 주어고 요 자리 동사 자리에 뭐가 들어가겠니? 격려하다라는 단어가 들어갈 거야. 그치? 자, 보기 봤더니 격려하다는 단어가 있네. 뭐가 있니? have inspired가 있죠. 됐어? 격려했대. 그 다음에 목적어가 누굴까요? 누굴 격려했니? 어? 아니, 한글로 얘기해봐. 그렇지. 앉아서 지내는 사람들이 이거 하도록 격려했대. 그럼 목적어가 누구니? 앉아서 지내는 사람들, 얘가 목적어지.
맞아? 근데 이 사람들이 뭐 하래? 운동을 시작하래지. 그럼 목적어를 설명하지. 자, 그럼 목적어부터 쓸까요? 목적어 누구니? 앉아서 일하는 사람. 너무 길 것 같지만 의외로 짧아요. sedentary가 그걸 다 가지고 있어요. 알겠지? sedentary가 앉아서 일하는이라는 뜻이야. 보통 너네 지금 앉아서 공부하잖아. 다 sedentary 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앉아서 일하는 뜻이야. 이거 어려운 단어야. 맞지? 그러니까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이니까 뭐가 오겠니 여기? sedentary people 오겠지. 여기 봐라. 그런데 봐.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이 운동을 시작한대잖아. 이 사람들이 운동을 시작하지. 맞지? 자, 운동을 하다가 보니 take up exercise예요. 얘 아니 운동하다가 take up exercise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그런데 여기 봐. 아까 얘기했잖아. 목적어가 뭔가를 하도록 할 때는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고? 명사구. 그치? 어. 그러니까 명사구 세 가지가 뭐야? to부정사, 동사원형, 의문사 to부정사. 오형식일 때. 맞지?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자, 뭐가 들어갈까? 네. 고민하지 마세요. to부정사요, 일단. 써놓고 고민하는 거야. 그 다음 뭘 고민해야 돼? 혹시 앞에 동사가 사역동사나 지각동사가 아닌지를 고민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근데 봤더니 inspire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to부정사가 맞는 거야. 여기까지 왔어? 이해했어? 그래서 have inspired sedentary people to take up exercises 이렇게 되니? 내가 무슨 말하다가 지금 까먹었어 순간. 아, 그래서 사실은 요거는 물론 저는 inspire를 이렇게 외우고 있어요, 쌤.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긴 해요. inspire A to 부정사 이렇게. 음, 원래 이렇게 숙어처럼 기억하죠? 그래서 A를 B하도록 장려하다, 영감을 주다. 원래는 이렇게 구형태로 외우는 게 맞아. 그치? 근데 나는 아, inspire만 못 외웠어. 그래도 맞출 줄 알아야 된다고. 왜? 어떤 논리로? 목적어를 설명하는 목적보 자리엔 주로 뭐가 들어가니까? to부정사가 들어가니까. 이 논리로 맞춰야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니? 근데 이제 누군가 또 잘난 척하면서 그러겠지. 선생님, 이 자리에 분사가 들어갈 수는 없나요? inspiring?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아, inspiring이 아니라 taking up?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될까요? 안 될까요? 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지 않나?
왜?
진짜
그러니까 문법은 참 이렇게도 생각하고 저렇게도 생각해야지 오래 남아. 이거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어? 안 될 이유는 없다. 그치? 안 될 이유는 없다야. 그치? 그러나 to부정사가 더 자연스럽다. 자, 그 얘기는 나중에 얘기해 줍니다. 알겠죠? 준동사 편에서. 됐죠? 그래서 우리는 inspire to 이렇게 기억하는 걸 일단 먼저 하고요. 자, 두 번째 것도 해야 돼. 그러면 and 그 다음에 이번엔 격려하다라는 동사로 뭐 왔니? encourage가 왔네, 두 번째. 그치?
아, 이거 바꿨을 수도 있네요. encourage랑 바꿨었어 혹시? 아니, 그건 아니야. 동사 두 개니까 동사 일 번, 그리고 여기 동사 이 번 쓸 거야. 이건 파란색으로 써볼까? 얘는 동사 이 번 쓸래. 그럼 동사 이 번에 뭐가 오니? 라고 하면 자, 이번에는 encourage를 쓰라고 했네요. encourage. 드. 자, 왜? 여기가 inspired니까. 그래서 have 안 써도 되나요? 네, have 안 써도 돼요. 왜? 반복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have inspired and have encouraged 해도 되지만 똑같은 have를 빼주는 게 더 보기 좋잖니, 그치? 반복되니까. 자, 누구를? 이번엔 자, 목적어가 누구니? 별로 활동적이지 않은 사람들 요거야. 아, 얘가 목적어네. 여기 봐봐. 자, 별로 활동적이지 않은 사람 얘가 목적어로 쓸 거야. 그럼 얘들아 봐. 영어가 좀 어려운 친구들은 이게 돼야 돼. 얘를 우리 영어로 못 쓰더라도 아, 뭔가 사람이 명사잖니. 그치? 그러면 얘가 이렇게 꾸며주겠구나. 맞지? 어. 그러면 사람인데 별로 활동적이지 않대. 이걸 어떻게 영어로 표현할까? 이거야. 이해하지? 자, 사람인데 별로 활동적이지 않대. 어떻게 표현할까요? 어떻게? 명사를 꾸며주는 건 두 가지 방법. 그치? 명사를 꾸며주는 건 봐봐. 명사를 꾸며주는 건 첫 번째 to부정사. 뭐뭐 할 명사. 그치? 또 하나가 뭐니? 관계대명사. 그치? 관계대명사. 이해하니? 이렇게. 물론 주격이면 주어 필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 있으면 돼. 아, 그래서 항상 이렇게 머리를 굴려. 봐봐. 자, 활동적이지 않은 사람. 사람인데 활동적이지 않은 꾸며주네. 그치? 관계대명사로 써볼까요? 이거야. 그치? 봐. 관계대명사로 쓰면 어떻게 되니? 사람 뭐라고 썼니? people? 음. 자, people이라고 썼고요. 피피엘 줄여서 이렇게 써요. people을. 알겠지? 어, 진짜 이렇게 써요. 내가 쓰는 게 아니라 진짜로. <laughs> 알겠지? 어. 그 다음에 who. 그 다음에 활동적이지 않은 하면 되잖아. 활동적이다 뭐니? 써져 있네 여기? 음, active라고 써 있네요. 근데 활동적이지 않으니까 are not active. 그러면 아, 활동적이지 않은 사람이 만들어지는 거야. 됐지? 자, 또 봐봐. 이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운동하는 거래. 그러면 이 사람들이 운동해야 되잖아. 그 목적어가 뭐뭐 해야 되잖아. 그럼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라고? 지속적으로 운동하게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자리에 아, to부정사가 오는구나. 이렇게. 됐어? 얘가 원칙은 이거예요. 근데 아, 좀 어려워요. 저 그냥 간단하게 할래요. 하는 사람은 외우면 되죠. 뭘 외우면 되니? encourage 목적어, to 동사 원형을 외우면 되지, 그치? 목적어를 to하게 격려하다, 장려하다. 그래서 딱 두 개 외우는 거죠. Inspire A to 부정사, encourage A to 부정사. 되니? 그래서 A를 뭐뭐 하도록 장려하다. 그러니까 숙어로 외워도 되고 쌤이 하는 대로 이해해도 되고. 됐죠? 근데 우리는 서술형 연습이니까 이해에 더 중점을 두자고요. 선생님 말하는 게 어렵지 않잖아, 지금. 목적어를 설명할 때 뭘 써라? to부정사 써라. 무조건. 그리고 나서 혹시 예외가 있을 수 있으니 앞에 있는 동사가 지각동사인지 아닌지 확인하자. 끝! 되니? 넘어갑니다. 이 페이지 또 있니 질문? 재현이 있니? 이 페이지는 없니? 네. 다음 페이지 넘어가죠. 자, 십칠 페이지. 문법 파트에 질문 있을까요? 목적보어 to. 음. 여긴 없니? 여기도 설명하면 한도 끝도 없어서 우리가 어법 시간이 또 따로 있으니까 얘는 그냥 그 정도만 할게요. 자, 아마도 이 부분의 질문들이 있겠죠? 십팔 쪽. 네, 가시죠. 십팔 쪽 질문. 고난도 오 번. 고난도 오 번. 자, 우리말 나눠봐. 해질녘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관찰하면서 이렇게 나눴어, 그치? 나는 불빛들이 건물을 비추는 것을 알아차렸는데 나는 알아차렸어. 얘가 동사네. 그치? 뭘 알아차렸어? 불빛들이 반짝이는 것을. 그치? 그리고 그것은 그림 같은 저녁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었대. 됐지? 그리고 그것은 음, 만들어내고 있었다. 뭔가 동사네요. 근데 봤더니 이 부분이 나왔어요. 여기. 관계절로. 그치? 자, 구조 보죠. 우리 얘가 주어 동사니까 이만큼이 주절이야. 맞지? 그치? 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얘가 주절이네. 일문일주. 그럼 앞에 거요. 얘는 어떻게 표현할까? 자, 해질녘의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관찰하면서 우리 이렇게 동시로 일어나는 걸 뭐라고 하냐면 분사 구문이라고 해. 이해하지? 이미 동사가 있으니까. 그러면 관찰하다가 보니 관찰하다. Observing이지 뭐. 뭘 관찰해? The city skyline. City skyline. 그치? 어. 자, 이것을 관찰하면서 되니? 자, 나는 알아차렸대. 우리 알아차리다는 동사 써있니 거기?
알아차리다지. 그럼 어떻게 쓰냐? 봐봐, 여기. 나는 알아차렸다. noticed 시제 확인하고 언제나 동사 double check 놓치지 마라. 시제 수태 시제 확인하는 거. 나는 알아차렸다. 불빛들이 건물을 비추는 것을. 자, 불빛들이 누가 목적어니? The light이 목적어네. 그치? 얘가 목적어. 근데 목적어가 뭐 한대? 목적어가 비추고 있대. 그치? 비추고 있대. 비추다가 뭐니? 거기 보면 illuminate지. 건물을 비추다. 나와 있니? illuminate 안 나와 있니? 여기 써 있죠. illuminate. 그치? 건물을 비추는 거니까. 됐어? 그래요. 쌤이 아까 목적어 다음에 무조건 to부정사라며요. 그래서 to illuminate 썼어. 이렇게. 일단 to illuminate 이렇게 썼어. 뭘, 뭘 비추냐면 뭘 비추니? 건물들, the buildings. 자, 이렇게 썼어. 그치? 그리고 와서 그냥 가면 안 돼요. To illuminate를 자연스럽게 오는 건 되게 좋은, 이건 거의 원어민의 수준인 거야. 왜냐면 그러면 아, 이렇게 된다는 논리를 아는 거니까, 문장의 구조를. 그러니까 암기해서 쓰지 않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항상 생각은 더블 하는 거야. 뭐냐면 목적어를 설명하는 게 to부정사잖아. to부정사 왔어. 그런데 한번 마지막 점검은 뭐 하라고 그랬니? 혹시 동사가 사역동사나 지각동사가 아닌지 확인하라고 했잖아. 맞지? 자, illumi 그 봤더니 notice라는 동사가 왔어. 맞지? 그치? notice 알아차리다. see here 아니니까 지각동사 아니지 않을까요? 아니, 지각동사예요. 알겠지? 밑에다 써놔. 우리 영어에 notice 앞에서 좀 observe 나왔죠? observe. 그 다음에 지금 perceive. 얘네 지각동사예요. 되니? 그래서 알아차렸어. 아, 그럼 목적어 다음에 뭐 온다? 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는 게 아니라 동사원형. 그치? 또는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올 수 있다. 됐죠? 그래서 아, 불빛이 비추는 거예요. 원래 to illuminate지만 앞에 notice라는 동사가 지각동사니까 아, 여기 to를 빼야겠구나. 이해 아니? 어려울 거야. 당연히 어려워. 예. 근데 이 어려움을 극복하잖아. 그러면 환희가 보일 거야, 되네. 아, 문장이 영어 문장이 딱 보이는 순간 다 돼. 그러니까 제가 영어 문장이 안 보여서 그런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자꾸만 보일 수 있도록 쌤이 도와주니까 계속 쌤이 말하는 대로 생각하려고 좀 하세요. 오케이? 다, 다 되니? 아, 됐네요. 끝. 답. 요 페이지 혹시 질문 더 있을까? 없니? 음. 자, 됐어요. 우리 잠깐 끊어갈게요. 알겠죠? 잠깐 끊어갈게.